골프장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파트너 앱으로 예약을 하시고요. 예약된 시간에 뭐 대략 한 오 분에서 십 분 전쯤에 관리소에서 열쇠를 수령하신 다음에 피트니스센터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일단 집에서부터 신고 온 신발은 입장이 안 되시니까 이제 전용 신발로 갈아 신으시고요. 비밀번호는 매달 문자로 예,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네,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골프장의 전등 버튼인 요 두 번째 버튼이에요. 키시고 이제 관리소에서 받아온 키로 문을 여신 다음에 바로 전등 키가 있습니다. 예, 간접등 키가 있고 요거는 여기다 딱 걸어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소음이 좀 나니까 문은 닫으시고요. 예, 준비하신 동안에 전등키도 있고요. 예, 환하죠? 그 다음에 프로젝터랑 시스템 스위치를 켜시고요. 네, 시스템 전원을 켜시면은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도 자동으로 작동을 하고요. 하우스채를 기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쪽에 재고가 많이, 이쪽에 이제 물건이 많이 있고요. 네, 공도 한 팔십 개 정도 있고요. 지금 요거는 고정을 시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 치는 위치에 되어 있는데 뭐 다른 위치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시스템 알려드릴게요. 지티에스 골프 시스템이고요. 네, 플레이 누르시면 되고요. 모드는 게임 모드, 연습 모드 여러 가지 있거든요. 네, 요거는
라운딩을 이어서 하...
이제 우리나라 씨씨들을 선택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구월 십팔 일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게스트로 하시면 됩니다. 네, 한 명 더 추가하려면 또 추가하시면 되고요. 계속.
씨씨를 선택해주세요.
네, 여기서 씨씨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이고. 얘는 연습 모드고요. 네, 무조건 비회원 하시면 되고요.
레디.
네, 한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단 퍼트를 해볼게요. 여기다 거리 선택이나 이런 걸 조정할 수가 있고요. 뭐 간단하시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퍼터가 어디 갔냐.
근데 지금 조명이 있으면은 조금 이게 너무 밝아서 어둡습니다, 이쪽이. 그래서 치실 때는 끄시면은 이제 선명해지는데요. 네, 지금은 드라이버 위치인데요. 이건 이제 조정하셔서 앞으로 당기셔도 되고요. 보겠습니다. 네, 한 손 쓰잖아요.
Ready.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고, 이렇게 치는 화면이 나오기도 하고요. 다 하셨으면은 전원 버튼 한 번만 살짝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꺼집니다. 네, 꺼지시고, 껐고, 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네, 공 담는 바구니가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뭐 바쁘시더라도 공 담으셔서 주시고요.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갈 때 반대로, 들어올 때 반대로 전원 두 개 끄시고, 조명 끄시고요. 열쇠로 잠그고 나가시면 됩니다.